출애굽기 25장은 성막을 만드는 그 장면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고 무릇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자에게 내게 드리는 것을 너희는 받을지어라. 즐거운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교회 와서 봉사하고 또한 헌금할 때 많은 경우에 거래식으로 이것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달라는 교역을 하는 식으로, 무역을 하는 식으로, 장사하는 식으로 헌신하고 헌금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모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마음에 내키지 않으면 오히려 안 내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돈이 부족하거나 일꾼이 부족하거나 사람이 부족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헌신하고 헌물을 하면 괜히 목에 힘이 들어가는데 그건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복음을 진정 깨달을 때 주님이 베푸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온전히 깨달은 자는 나의 모든 것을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즐겁게 기쁘게 드리는 자를 기뻐하고 그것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금, 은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과 해달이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리에 쓰는 향목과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의 에봇과 흉패 달린 보석입니다. 그리고 8절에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지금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성막은 눈에 보이는 복음이요 눈에 보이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성막, 구약에서는 보이는 성막으로 이스라엘 가운데 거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만큼 복된 일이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한 것도 없고 평생 하나님께 불평 불만밖에 한 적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오셔서 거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9절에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대로 장막의 식양과 그 기구의 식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하나님이 규정한 대로 만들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뭘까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정확한 성품과 모양과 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자세히 성경을 통해서 묵상하지 않고 살피지 않고 배우지 않고 그리고 듣지 않고는 우리가 마음대로 상상하는 것은 그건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분이시요 가장 섬세한 인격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이런 분을 오늘 출애굽기 25장에서 정확한 그 자료들을 통해서 정확한 그 크기와 넓이와 높이를 통해서 그리고 정확한 그 조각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거궤를 먼저 만드는데요. 증거궤를 만든 이후에 23절부터 30절까지는 진설병을 두는 상을 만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진설병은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진라는 것입니다. 바로 진설병에 떡 12개가 있는데 12족속을 위한 12제자를 위한 떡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를 위한 떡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곧 살아있는 떡이라고 합니다. 나를 먹는 자는, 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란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리고 내 전에 양식이 있게 해달랍니다. 양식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 바로 이 떡을 먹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 사람들에게 나 자신을 떡으로 내주는 삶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31절부터 40절은 등잔대와 그 기구들이 만드는 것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바로 정금으로 쳐서 만듭니다. 이 정금으로 칠 때 주님이 십자가에서 당하는 그 고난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등잔대를 만듦으로 말미암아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합니다. 이 빛을 우리에게 비춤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세상에 나가서 이 빛을 비추는 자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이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식양대로 할지니라고 40절을 마치고 있습니다. 바로 주님의 그 모든 계명을 온전히 지킬 것에 대해서 그것을 상세히 묵상하고 그것을 깊이 묵상하고 넓게 묵상하여 모든 삶 가운데서 주님의 모든 품성대로 우리의 품성을 변화시키고 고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부르심이요, 또한 그렇게 완성하기까지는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삶을 인도할 것입니다.